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서쿠키입니다. 자, 오늘은 히어로즈 사에서 주방장이 이 라운드 때 Easter egg로 등장을 합니다. 평소에 우리가 주방장 좀비 Easter egg를 잡을 때 fireman이랑 싱어송라이터를 사용을 했죠. 근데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거의 이 초 컷, 잘하면 이 초 컷, 늦게 하면 십 초 컷을 할 수 있는 직업이 등장했습니다. 바로 슈터죠. 그래서 오늘은 이 초 컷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슈터를 골라주고 시작. 오케이. 갑시다. 호잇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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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왜, 왜 umbrella야, 뭐야? 어? 버그인가? 나, 나 왜 umbrella? 아, 내가 잘못 골랐구나. 내가 이걸 골라야 되는데 이걸 골랐네? 오케이, 다시, 다시. 아, 여러분들, 그리고 이거 제가 미리 한번 테스트를 해봤거든요? 일 라운드도 진짜 고입니다. 일 라운드 이게 너무 어려워. 일 라운드 이거 실화야, 난이도? 제가 한번 열정을 다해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제가 죽는 것을 좋아하지만은 저는 깰 겁니다. 여러분들이 되게, 되게 제가 죽는 걸 보고 이제 희열감 같은 걸 느끼더라고요. 되게 그게, 그게 재밌어요? 네? 님, 남의 고통을 즐기는 게 재밌어요? 님들아. 다른 사람이 고통을 느끼는데, 어? 그게 재밌어요? 어, 그래서 오늘은 재미없게, 여러분들 재미없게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일 라운드는 죽지 않고 깨는 걸로 합니다. 네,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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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. 잘하고 있어. 이게 제가 고, 그 좀비고 고수편에서 이제 고수가 나왔지 않습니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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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고 고수가 나오지 않습니까? 그래서, 오케이. 오케이! 그래서 오늘 굉장히 시험시험하게 될지 한번 될 거예요, 아마도. 자, 네, 참고로 여기 모든 좀비를 다 잡고 가야 됩니다. 이게 다 잡는 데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.
자, 자, 이렇게 왔습니다. 이제 여기서 이 맵에 있는 소형 전력기를 모두 부시지 않으면은 제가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더 가면 Easter egg가 존재하는데요. 자, Easter egg 있죠. 제가 이거를 어, 한 오 초 만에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올라오세요. 이 초! 이 초 순삭. 야, 컨텐츠 끝인데? 야, 더 할 게 없다, 이거? 어? 더 할 게 없는데? 이거 뭐 해야 되냐, 이제 나? 안녕!